안녕하세요. 특별한 포트 대결의 스탁요정 이혜린입니다. 오늘도 치열한 수익률 대결로 체계적인 투자 전략 세워보는 시간인데요. 금요일은 최고 수익률로 대결을 펼치게 됩니다. 자세한 대결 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출연자가 하루 두 종목을 가지고 참가를 합니다. 수익률 차이는 최고가 기준으로 합산한 뒤에 다음 주 월요일장 시초가로 편입이 됩니다. 그럼 두 분의 최고 수익률 현황 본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박병주 매니저의 쎄트렉아이 오늘 1.91%로 최고 수익률 보여주고 있고요. 조선일 매니저의 ABL바이오 1.89%로 올라와 있습니다. 두 분 모두 2% 가까이 올라와 있는데요. 5월 마지막 주에는 얼마나 상승을 해줄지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라고요. 오늘 5월 포트에서는 박병주 매니저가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그럼 두 분의 포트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볼게요. 먼저 박병주 매니저의 우주항공 관련주 쎄트렉아이 살펴봤고요. 두 번째는 안테나 생산 기업이죠. 인텔리안테크가 올라와 있습니다. 저궤도 위성통신 시장이 확대되면서 앞으로 매출도 성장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최고 수익률 1.84% 보여주고 있고요. 조선일 매니저의 포트도 살펴볼게요. 먼저 ABL바이오 이중항체 그리고 ADC의 플랫폼으로 지금 각광을 받고 있죠. 최고 수익률 1.89% 보여주고 있고요. 녹십자 웰빙 역시도 최고 수익률 0.1%로 이제 수익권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최고 수익률을 더 끌어올려줄 수 있는 오늘의 종목 본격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네, 특별한 포트 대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매니저님들 종목들 각각 두 종목씩 담겨져 있습니다. 그럼 먼저 어떤 종목을 가지고 왔는지 이야기를 듣기 전에 포트 내에 있는 종목들 리뷰 도와드릴 텐데요. 먼저 조선일 매니저님 두 종목 리뷰해 볼까요?
네. 아, 이게 갈 때가 됐는데 참 안 가서 안타깝습니다. 우선 이제 첫 번째 종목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 이중항체에 또 하나 숨겨져 있는 보물, 바로 이제 여러분에게 추천드렸던 ABL 바이오인데요. ABL 바이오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이제 이슈가 좀 있습니다. 잘 아시겠습니다만 8일부터 오늘까지 바이오 코리아 코엑스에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중항체 관련해 가지고 이제 발표를 했죠. 그래서 그라프아디 T를 적용한 3개, 4개 정도 되는 이 항체 이게 신약 관련된 것들에 대한 이슈가 있었고요. <coughs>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4월 26일 날 발표됐던 내용입니다. 바로 미국의 FDA에서 ABL001 항암제를 패스트트랙으로 지정을 했다는 얘기죠. 그걸 통보를 받았는데 원래는 이게 미국의 콤패스라는 테라피틱스 제약사에다가 기술 이전을 했던 그런 기술 이전했던 섹터인데 이게 4월 26일 날 패스트트랙으로 진행이 되면서 굉장히 이슈가 됐었습니다. 자, 패스트트랙으로 진행이 됐다는 얘기는 임상 이상이 끝나면 바로 상용화돼서 바로 출시가 될 수 있다는 거고요. 늦어지더라도 임상 3상이 끝나고 난 다음에 다른 신약들보다 더 빠르게 임상을 끝내고 난 다음에 상용화 가능합니다. 거기다가 지금 기존에 이제 작년에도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많이 드렸던 알테오젠하고 그리고 얼마 전에 또 오리온에 인수됐던 지금 리가켐 바이오 이 종목 두 개도 좋은데 플랫폼 기업, 그러니까 바이오 플랫폼 기업 중에 지금 갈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게 이 ABL 바이오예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여러분 아시겠습니다만 지금 현재 바이오 코리아 끝났다고 해서 다 끝난 게 아니죠. 아스코도 5월 말부터 6월 초까지 있는데 보통 이런 이슈들이 끝나고 나면은 발표하거나 또는 이런 내용들을 언론에 보고하고 난 다음에 끝나는 게 아니고 그 뒤로 실질적인 계약이 체결되는 그 프로세스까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ABL 바이오 같은 경우는 실적도 굉장히 좋고 특히나 신약 관련 항체를 준비하고 있는 게 지금 9개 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다라고 보여지고요.
네.
차트상에 너무 안타까운 거는 이게 갈 때가 되긴 됐는데 차트를 좀 보도록 할게요.
ABL 바이오 차트입니다.
예. 자, ABL 바이오를 보시면 차트가 갈 때가 됐는데 조금 이제 상승을 하고 나면 약간 지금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만 제가 보기에 오히려 이게 여러분들이 마이너스에 음봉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급등을 약간 이제 시세가 조금 나왔다가 지금 들어왔는데 전반적으로 봤을 때 한 24,000원 정도 선에서 지금 왜냐하면 차트상에 보시면은 지지선이거든요, 지금 여기가.
네.
근데 조금 더 조정하면서 23,800원 선까지는 충분히 올 수 있는데 분할 매수하신다면은 다시 바닥을 잡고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이 바이오 코리아에서 발표가 끝나고 난 다음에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5월 말 6월까지 이어지는 아스코까지 있고 그리고 이게 진행이 되면서 말씀드린 어떤 것처럼 계약까지 진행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이 상태에서 충분히 위로 슈팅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대 24,000원이나 24,000원 밑에서 마이너스대 분할 매수하시면서 가신다면 뭐 5월 달 안으로 충분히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23,800원에서 24,000원 사이대에서 분할 매수 신규 접근도 가능하다라고 보고 계십니다. ABL 바이오 들어봤고요. 다음 녹십자 웰빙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녹십자 웰빙은 참 좋은 회사인데 예전에도 이제 추천을 해가지고 수익을 드렸던 종목인데 이게 여러분 잘 아시는 영양주사제 있죠? 바로 이제 태반주사 라이넥이 중국이 이제 4월, 5월 이게 다 된 것 같아요. 5월, 6월 사이에 기본적으로 이제 23개 성이 있는데 23개 성 중에서 H성이라고 하니까 막 여러분 이해하실 겁니다. 어느 성인지. 그래서 우리나라의 식약처급의 그쪽에서 이제 발표가 날 건데 이제 유통시킬 수 있다고 이제 허가를 내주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보통 이제 라이낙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는 500억 정도가 1년 매출인데 중국 같은 경우는 한 성에 보통 한 뭐 5천만 명에서 1억 정도 되니까 굉장히 인구가 많거든요. 그래서 1년 매출이 한 성에서 한 500억 내지 최소 많게는 1,000억까지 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한 개의 성에서 이게 허가가 나면 바로 이제 22개 나머지 성에서도 허가가 충분히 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면 예전에 2012년도, 13년도에 나왔던 한미사이언스가 10배 이상 퀀텀 점프를 하면서 매출을 올렸던 그런 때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녹십자웰빙은 지금 이 포트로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가지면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회다라고 보여지고요. 지금 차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난 다음에 조금 수익 나고 좀 빠지고 있긴 합니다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 지금 10,000원 선에서 조금 더 떨어졌어요. 이제 9,500원 선까지 떨어졌는데 충분히 지금 지지선에서 9,500원에서 300원 사이가 박스권대를 조정을 하면서 약간 이제 마이너스 조정이 나올 구간이긴 한데 이때 여러분들 마이너스 때 모아가시면 충분히 5월 이후에 이제 그 제약바이오 업종 같은 경우 허가 났다 그러면 못 삽니다. 왜냐면 아시겠습니다만 보통 슈팅이 나와가지고 20% 또는 상한가까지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녹십자 웰빙 같은 경우는 바닥을 다진다라고 보시고 마이너스 부분에서 9,500원에서 9,300원 사이에서 충분히 여러분들 여유 있게 이제 한꺼번에 사지 마시고요. 분할 매수해서 가신다면 충분히 단기적으로도 수익을 드릴 수 있는 구간이니까 분할 매수하시면서 마이너스에 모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조선일 매니저의 두 종목 ABL바이오, 녹십자 웰빙 들어봤습니다. 다음 박병주 매니저 포트 내에 있는 종목들도 리뷰 들어봐야 되겠죠. 쎄트렉아이 그리고 인텔리안테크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쎄트렉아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시청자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이제 그 종목이 방향성이 어떤가 제가 했던 것을 한번 같이 한번 그래프를 보겠습니다. 자, 쎄트렉아이의 그 연봉을 보시면, 자, 연봉이 이제 그 작년 같은 경우는 도지 형태를 만들면서 매집을 했어요. 1년 동안 매집한 거죠. 그리고 나서 올해는 가고 있는데, 자, 가고 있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이제 우주항공청이 5월 27일 날 출범하고, 그리고 나서 계속 6, 7월 계속 연말까지 우주에 관한 로드맵이 계속 나오거든요. 그리고 쎄트렉아이 같은 경우는 거기 관련된 수주를 할 가능성이 크고, 최근에는 그 자회사격이죠. 같은 계열사죠. 한화 시스템한테도 그 관련된 그 부품을 1,100억 원어치를 수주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계속 가고 있는 진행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분기봉이라는 것은 뭐냐면 4, 5, 6. 그러니까 4월부터 6월까지 가고 있느냐, 이제 가고 있다. 이제 나는 가고 있다. 이런 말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월봉은 살짝, 나 좀 쉬어가겠다. 그렇지만 좀 이게 얇아요. 얇기 때문에 이제 그러면 이때는 주봉을 보는 거죠. 주봉에서는 약간 이제 눌림목을 주고 있는 건데 지금 거래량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5월 27일 날 이제 우주항공청이 출범하기 때문에 가장 수혜주로서 여전히 기대를 갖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자, 인텔리안 테크는 이 회사는 직접 안테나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근데 이제 연봉에서 좀 서운하게, 왜 그러냐면 여기서 많이 갔어요. 여기서. 너무나 한꺼번에 많이 가가지고 지금 너무 많이 가서 조금 서운하게 지금 이제 음봉으로 주고 있는데, 그렇지만 분기봉은 이제 4, 5, 6 가고 있다. 이제 천천히 가고 있다. 이런 뜻이죠. 양봉이니까 가고 있다. 그리고 월봉도 가고 있네요. 월봉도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주봉에서는 옆으로 세워두고 있어요. 2주 동안. 그래서 그렇지만 지금 현재 제가 보니까 한국항공우주, 제가 이제 조금 더 소개할 건데 이 종목이 흐름이 좋습니다.
네.
그러면 한국항공우주가 또 가고 한화시스템이 가면 또 인텔리안 테크도 그런 이벤트를 맞이해서 갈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요. 또 우주항공산업은 우리나라 그동안 20년 동안 미국이 하지 말라 그랬어요. 왜 그랬을까요? 우리나라가 만약에 발사체를 개발하면 이제 군사 대국이 되니까.
네.
근데 지금은 눈 감아주고 있는 거죠. 같이 해보자 그런 거죠. 미국이 눈 감아주고 하는 거지, 그렇지, 그러나 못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제 발사체까지 한다는 것은 군사 대국도 되는 것이고 우주 강국이 이제 되는 그런 걸음마인데, 이 인텔리안 테크나 쎄트렉아이는 거기 관련된 핵심 부품을 생산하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여전히 우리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박병주 매니저님 5월달 아무래도 좀 우주 쪽으로 굉장히 상당한 무게를 가지고 계신 것 같습니다. 잠시 후에 관심 종목까지 들어보도록 하고요. 다음 조선일 매니저, 박병주 매니저 오늘은 어떤 종목을 포트에 담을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조선일 매니저님 어떤 종목 가지고 오셨습니까?
자, 지난주에 제가 이제 AI 소프트 말씀을 드렸는데 AI 소프트 대표적인 종목 두 종목을 갖고 나왔습니다. 아, 말씀드릴까요?
네, 말씀해 주시죠.
네, 첫 번째 종목은 SP소프트입니다.
네.
SP소프트 같은 경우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얼마 전에 한번 이제 SP소프트가 급등이 확 나왔죠. 그때 이유가 마이크로소프트가 지금 이제 화면에 보이죠. MS SPLA라고 그러는데 이게 뭐냐면 이제 소프트웨어를 라이센스를 가지고 공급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국내에는 마이크로소프트의 SPLA, 그러니까 라이센스를 갖고 있는 기업이 4개가 있습니다. 그 4개 회사 중에 이 에스피소프트가 전체 우리나라 시장에서 70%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1등입니다.
네.
자, 그리고요. 지금 이제 제가 자료를 준비한 사진 좀 보여주시죠. 기본적으로 이 회사가 고객사들이 많이 있어요. 고객사들이 있는데 클라우드하고 호스팅이 있고 온라인 게임 관련해서 이 서비스들이 이렇게 지원이 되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클라우드 호스팅 하고 있는 기업들을 보면은 KT가 있고요. 그다음에 좀 너무 작아서 안 보이시나? 예, 잘 보세요, 여러분. 예, 맨 위에 왼쪽에 KT가 있고 그다음에 SK텔레콤, LGU 플러스, LG CNS, 뭐 가비아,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쭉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온라인 게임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온라인 게임에 여러분 잘 아시는 뭐 엔씨소프트라는 거, 그리고 뭐 컴투스, 뭐 네오위즈, 거의 대부분의 우리나라에서 잘 나가는 기업들이, 그러니까 보통 이제 IT도 그렇고 통신사도 그렇고 대기업들이 다 이 회사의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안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거기다가 상당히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보면 안정적인 그런 수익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이게 화면을 조금 이제 캡처를 좀 해주시죠. 자, 스캔을 해서 좀 보시면은 전반적으로 봤을 때 보통 이제 AI 관련된 소프트웨어 기업들이 적자가 나고 있는 기업들이 대부분이고요. 흑자 기업들이 별로 없습니다. 근데 에스피소프트 같은 경우는 매출도 뭐 한 300억 정도, 작년에도 334억 정도 났고요. 금년에는 한 352억 정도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데 EPS하고 ROE를 보시면 아주 좋아요. 한 주당, 그죠? ROE를 보면은 보통 이제 여러분 잘 아시는 워렌 버핏 같은 경우에도 return on equity, ROE를 보통 10% 정도를 이상을 내고 있는 거를 좋아하는데 이 회사 같은 경우는 2년 전에는 11.33%, 작년에는 16.52% 정도 났고요. 영업이익률 같은 경우에도 보통 15%에서 13% 이상을 내고 있습니다.
네.
그 정도로 영업이익률을 많이 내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거의 대부분의 기업들이 말씀드린 대로 AI 소프트웨어 회사들은 거의 대부분 적자가 많은데 이 회사 같은 경우는 벌써 몇 년 전부터 계속 흑자를 내고 있으면서 아주 매출도 잘 내고 있는데 성장성도 있고 거기다가 이쪽 AI 관련해 가지고 이슈 알고 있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5월 달에 마이크로소프트, 오픈 AI 그리고 애플까지 6월 달까지 엄청나게 많은 글로벌 이슈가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그렇고 미국이나 유럽에서도 그렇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제 AI 관련된 소프트웨어, 예전에는 AI 관련된 하드웨어가 급등을 해서 많이 올라갔는데 당분간은 제가 보기에 소프트웨어가 굉장히 힘을 내면서 갈 수 있는 여력이 되기 때문에 준비를 여러분 잘 해주시고요.
네.
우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차트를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가격대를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네, 에스피소프트 가격 전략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깐 보겠습니다.
에스피소프트는 지금 이제 그 오늘 약간 조정을 했습니다. 조정을 했는데 기본적으로 직전 고점은 원래 한 2만 한 6천 원 정도 되는데요.
네.
원래 이제 우리 프로그램상 시초가에 사기 때문에 다음 주 원래 시초가에 매수를 하고요.
네.
단기적으로 지금 충분히 25,000원 이상까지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 말씀드린 대로 다음 주에도 그렇고 마이크로소프트 이슈가 계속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1차 목표 가격은 25,000원 제시해드리고 이게 손절 라인은 저희가 19,000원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선일 매니저의 첫 번째 종목은 바로 에스피소프트였습니다. 매수가는 다음 주 월요일 시초가로 들어가고요. 목표가는 25,000원, 손절가는 19,000원 제시해 주셨습니다. 또 오늘 한 종목이 더 있죠. 다른 종목 어떤 종목입니까?
네, 이번에도 지금 두 번째 종목도 AI에 관련된 소프트웨어 회사입니다.
집중하셨네요.
네, 그렇죠. 이제 집중, 왜냐하면 이제 이슈가 굉장히 많거든요. AI 이슈가.
지금 다음 주에 이슈가 많아요?
네, 다음 주에 이슈 있습니다. 이게 마이크로소프트가 이제 기본적으로 AI 관련해 가지고 나올 이슈들이 지금 MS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기도 AI 관련된 기기도 나오고요.
네.
그리고 AI 관련된 우선 이제 다음 주에 마이크로소프트 CEO 서밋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아, 네.
그래서 이슈가 이번 달에 한 3개 정도 있고 그 외에 오픈 AI나 구글까지 참여를 하면은 정신 없습니다. 한 6, 7개가 이번 달 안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꼭 보셔야 되는데
네. 아, 두 종목 모두 마이크로소프트랑 연관이 있나 봐요.
일부러 그렇게 갖고 왔어요.
아, 그렇구나.
일부러. 그래서 두 번째 종목은 이스소프트입니다. 원래 이스소프트가 많은 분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 거의 대부분의 기업들이 국내에서만 논다. 아니 이게 무슨 글로벌 기업이냐라고 하는데 이스트소프트는 예전부터 뭐 여러분 잘 아시는 일본의 NTT 도코모에도 납품을 많이 했었고 국내뿐만이 아니고 외국에서도 글로벌에서도 굉장히 활동한 많이 한 회사입니다. 특히나 얼마 전에 급등을 했던 이유가 이틀 전에 급등을 했었죠. 마이크로소프트가 AI human 관련해서 글로벌 공략하겠다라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 회사가 만든 AI 관련 휴먼이라는 그런 프로젝트 서비스를 가지고 이게 서비스인데, 서비스 이름인데 이게 론칭을 하면서 이 마이크로소프트가 이스트소프트에서 만든 이 서비스를 국내에서는 당연히 뭐 서비스 들어가는 거고요. 글로벌적으로도 같이 협업을 해서 런칭하겠다라고 했는데 이게 이제 보통 이제 두 가지에서 팩트를 하고 있는데 영상 제작하는 지금 화면에 보시면 발표회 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AI 스튜디오 페르소라고 그래갖고 지금 여기 써 있죠. 뒤에 페르소라고 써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실시간 대화를 하면 이게 실시간으로 통역이 됩니다. 그게 이제 페르소 라이브인데 전 세계적으로 통역권이 지금 이제 여러분 잘 아시는 핸드폰에서도 지금 스마트폰에서도 이게 다 서비스가 되는데 앞으로는 AI가 철저하게 구독형으로 제공을 하면서 요걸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이거를 마이크로소프트가 갖고 가서 같이 협업을 해서 프로젝트를 진행하겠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매출 다음 장 보면은요. 전체 매출 구조를 보시면은 보안 소프트웨어 쪽하고 게임 부분이 판매량이 많이 증가했습니다. 글자가 좀 작아서 안 보일 수도 있는데 AI 소프트웨어가 맨 위에 있는 부분인데요. 그쪽 부분을 보시면은 2021년에 전체 매출 기조의 36.1%의 비중을 차지를 했는데 작년 같은 경우는 51.6%로 무려 한 15% 이상 급등을 했습니다. 그게 AI도 좋았지만 보안 소프트, 여러분 잘 아시는 뭐 알툴이 있죠, 알툴. 알약. 이게 이제 보안 관련 소프트웨어인데 국내뿐만이 아니고 전 세계에서도 지금 매출이 잘 나고 있고요. 그런 여건하에서 지금 15% 이상 2년 만에 매출 규모가 많이 늘어났습니다. 거기다가 게임 산업 같은 경우에 2022년 대비 2023년이 좀 줄어들긴 했습니다만 2년 전 대비 작년에 한 1% 정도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매출 증가세가 뚜렷하게 있는데, 그러니까 이 회사 같은 경우는 보안 서비스도 하고 게임 사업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된다면 매출 규모가 굉장히 늘어나겠죠. 자, 거기다가 제가 이제 세 번째는 잠깐 제가 이제 제 거 화면을 좀 캡처를 좀 해주시죠. 예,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보통 전문가들이 이렇게 방송에 나와서 막 얘기를 하면은 야, 전문가가 거짓말하는지 정말, 정말 이제 확인하셔야 됩니다. 다트 가서 여러분 보시면 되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이게 이제 주요 임원들이 비중을 늘렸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여기 보고 계시는 지금 변계풍, 발음하기 좀 힘들군요. 상무님이 얼마 정도 늘렸냐? 한 0.05% 정도 늘었어요. 무슨 얘기입니까? 4월 달에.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이사분들이 더 있는데, 두 분이 더 있는데 그분들도 각각 비중을 늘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은 변영진 이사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0.01%, 뭐 조금이라고 할 수 있지만은 그래도 의미가 있는 거고요. 거기다가 한균우 이사도 지금 보시면은 0.05% 늘렸어요. 비중을. 그 뜻은 뭡니까? 보통 이제 그 기업들이 립 서비스나 언론 플레이를 많이 하고 난 다음에 팔아제끼는 나쁜 놈들이 많은데, 근데 지금 보시면 어떻게 해요? 이스트소프트 같은 경우는 임원 세 분이 우리 회사가 성장 가능성이 있다는 거를 4월 달부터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이크로소프트가 앞으로 말씀드린 대로 충분히 이 회사에 대한 직접적으로 할 수 있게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매출 규모가 많이 늘어날 것이다라고 보여지고요. 차트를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전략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목요일 날 MS 이슈가 나온 다음에 급등을 하고 난 다음에 조정을 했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제 보통 이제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기본적으로 매수가는 저희가 시초가로 하고요. 목표 가격은 충분히 3만 원까지는 충분히 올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그래서 3만 원 가격 제시해드리고요. 손절 라인은 24,000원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스트소프트까지 들어봤고요. 목표가는 3만 원, 손절가는 24,000원 제시해 주셨습니다. 다음 박병주 매니저의 종목 두 종목도 바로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한국항공우주 이 종목을 이제 말씀을 드리겠는데, 이제 5월 27일 날 우주항공청이 출범을 하기 때문에 또 이 종목이 가장 거기에 중요한 적합한 종목이 되겠죠. 자, 이 종목의 투자 포인트를 보겠습니다. 자, 이 회사는 그 전투기, 헬기, 그리고 무인기, 위성항공 기체 부품 등을 개발하고 생산을 판매하는데, 자, 이렇게 설명하면 조금 두리뭉실하고 추상적이지 않습니까? 제가 그 제품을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 회사가 하고 있는 그 헬기입니다. 헬기. 자, 준비된 화면을 볼까요? 자, 바로 이 회사 홈페이지 들어가면은 딱 보니까 어떤 제품인지 와 닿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또 우주항공청과 출범이 해서 가장 밀접한 게 바로 이겁니다. 어우, 엄청납니다. 한국형 발사체. 인공위성에서 가장 중요한 게 또 발사체예요. 이 발사체는 미국이 승인을 했기 때문에, 왜 그러냐면 여기다가 현무 미사일도 이제 실어가지고 발사하니까 군사력까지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제품을 바로 한국 항공우주에서 한다는 겁니다. 확 다가오시잖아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의 그 가격 전략으로 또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 종목이 최근에 그 인식이 뭐냐면, 아, 이거 무겁다. 이거 언제 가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소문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제가 보는 눈으로는 그렇지 않다. 이제 무르익었다. 익을 대로 익었다라고 봅니다. 자, 한번 연봉을 볼까요? 연봉을 보면은요. 다른 종목들은 22년, 23년에 많이 갔잖아요. 2차 전지 뭐 5배, 어떤 경우는 10배. 근데 이 종목은 안 갔습니다. 3년 동안 안 갔어요. 자, 그리고 분기봉을 보더라도 이런 게 한번 박스권을 뚫어버리면 날아갑니다. 지금 그 토론방 들어가면은 이 그 주주들은 맨날 그 쌍시옷이라고요. 그 이제 방송에 담을 수 없는 그런 맨날 그 불평 비난만 하는데 이것 때문에 그런 거죠. 이런 종목들이 가면은 또 많이 가고요. 자, 드디어 또 월봉 같은 경우도 볼 것도 없고요. 그 다음에 주봉에서도 제가 가장 좋아하는 그 차트가 되겠는데, 자, 여기서 한 19주 정도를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이 사람들 애간장 녹였거든요.
그런데 이제 5월 27일 날 우주항공청이 출범하고 그 뒤로 계속해서 우리 정부가 로드맵 발표하고 미국 같은 경우도 5, 6, 7 연말까지 계속해서 일정이 나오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올라간다면 이 종목이 드디어 저는 이제 그 여의도에서 출발할 것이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고, 자, 전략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매수가는 5월 13일 그 이제 아침에 시초가를 하고요.
네.
그다음에 손절가는 43,000원. 1차 목표가는 6만 원, 2차 목표가는 제가 10만 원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모두 제시를 해주셨습니다. 한국항공우주 1차 목표가 6만 원, 2차 목표가 10만 원 제시해 주셨고요. 손절가는 43,000원입니다. 다음 두 번째 종목도 바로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종목은 그 한화생명입니다. 우리 그 거래소 명칭은 정식으로 한화생명인데 제가 보험을 넣습니다. 정식 명칭은 한화생명으로 나오는 건데, 자, 이 종목의 그 투자 포인트를 보면은 주당 순자산 가치가 20,300원입니다. 지금 현재 주가가 얼마냐면 3,030원에 끝났더라고요. 그러면은 이 회사가 내가 이 회사를 3,030원에 잡았어요. 여러분들이 잡았다 칩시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그 막 반대를 해가지고 이럴 바에는 회사 청산을 해라. 주총에서 청산했습니다. 그러면 내 통장에 얼마가 찍히겠습니까? 20,300원이 찍힌다 그 말이에요. 이게 주당 순자산가치 BPS라는 뜻이거든요.
네.
그 정도로 저평가 됐어요. 그런데 지금 보험회사들이 그동안에 홀대를 받았던 이유가 뭐냐면 세계적인 저금리가 그 2014년에서 그 스웨덴이 마이너스 금리를 했단 말이죠.
오.
그러니까 미국도 따라서 하고 독일, 뭐 일본도 따라서 다 따라서 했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2020년 코로나 때까지 유럽 같은 경우는 예금을 하면 내가 이자를 내는 말도 안 되는 지금 마이너스 금리가 왔던 것이고, 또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이제 그 주택담보대출 뭐 이자 신용 좋은 사람들은 뭐 1%짜리 대출 받았잖아요. 뭐 영원히 그럴 줄 알았죠. 아닙니다. 이제는 금리가 앞으로 제가 보기에는 20년 정도는 계속 고금리로 갈 것 같아요. 그게 금리 사이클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 보험회사들하고 은행들은 어떤 일을 했냐면 자기들이 이제 고객들한테 주택담보대출을 많이 해줬습니다. 그 낮은 금리로. 근데 그게 변동금리죠. 그러니까 1%하고 3%대 대출해줬는데 이게 대출금리가 2%에서 5%까지 오른 거예요. 그러니까 이자를 100만 원 받았던 걸 이제는 200만 원, 그러니까 200에서 100만 원 받았던 것을 200에서 500만 원 받는 거죠. 그것도 앞으로 몇 년 동안 계속 지낼 겁니다.
그러면 이제 보험사들하고 은행주 같은 경우는 가만히 앉아서 돈을 쓸어 담는 거예요. 이런 일이 벌어진 거죠. 그래서 이 지금 주당 순자산가치 대비 3,000원은 너무 싸다. 그리고 앞으로 이익은 늘어날 것이고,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는 보험주에서 템버거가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보고.
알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부동산을 수익형 부동산, 즉 투자 목적으로 이렇게 아파트나 빌딩을 투자하신 분들은 삼성전자도 좋습니다. 삼성전자도 한 16만 원 보고, 그다음에 보험주하고 은행주도 사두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서 바로 전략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자, 먼저 그 매수가는 53일날 시초가고요.
네.
그다음에 그 목표가는 1차 목표가는 3,400원, 그리고 손절가는 2,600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병주 매니저의 편입 종목 두 번째는 바로 한화생명이었습니다. 목표가는 3,400원, 손절가는 2,600원이고요. 또 수급 살펴보니까 외국인 수급이 4월 22일부터 오늘까지 꾸준히 들어오고 있었으니까요. 이 부분 참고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저희는 특별한 종목 상담으로 넘어가 봐야 되겠죠. 다음 이혜린 아나운서와 함께 먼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